마태복음 사 장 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, 사람이 산다는 것은 단지 육신의 생명이 유지된다는 것만 의미하지 않습니다. 우리의 마음도 살아야 하고 우리의 영혼도 살아야 합니다. 우리의 마음이 힘들 때 못 살겠다 라고 말하는 것은 그런 이유입니다. 그 모든 것이 살 때에 우리는 내가 살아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, 곧 성경에는 우리가 살아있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. 말씀의 힘으로 우리의 영이 살아있을 때 우리의 감정과 의지는 힘을 얻습니다. 그리고 그때 우리의 몸도 우리의 인생도 힘을 얻습니다. 말씀과 기도와 예배 그리고 교회의 사랑이 우리의 삶의 핵심인 이유가 이것입니다.